와, 여기다. 형들, 사람 많다. 여기도 뭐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아이스크림 같은 거. 지파이 봐봐. 이게 진짜 여러분들 롯데리아에서 파는 지파이랑 다른 현지 지파이. 지파이. 노렉스, 노렉스. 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이거 롤렉스 이거 아니야? How much, how much? 야, 이거 간지나는데. 야, 이거 금장인데. 되나? 15,000? Sorry, sorry, sorry. 아, sorry, 너무 많이, sorry, sorry. 15,000이면은 돈이 얼마야? 저 몇십 하는 거잖아. 야, 15,000이면 얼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은밀하게 기대는데 이건 뭐지? 귀 파는 거? I want 귀 파는 거. 귀 파는 거래.
One
One hour, one hour.
one.
남자가 귀 파는 거야. 잠시만, 나 기대했는데, 아, 잠시만요. 아, 취소하기도 그렇고, 아. 썰, 롤렉스 이거 딱 한 번만 빌려줘, 빌려줘. 롤렉스 한 번. 허세 좀 부릴게요, 여러분들. 가오가이처럼. 이거는, 와, very good. 한 번만 차볼게요. 오케이, good. 뭐야, 귀 뚫는 거였어? 피어싱? 아, no, no, no. 이게 귀, 귀, 귀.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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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오케이, thank you. 도망가자. 아, 일단, 야, 이거 나 귀 파주는 건지 알았어. Sorry 따거, sorry 따거. 도망가자. 예, 나 귀 파준다는 줄 알았어요. 피어싱은 무슨 피어싱입니까? 왔습니다, 왔습니다. 대왕 밀크티 왔습니다. 따거, 따거 버블티 one. Brown sugar milk. 따거. 뜨거운 걸로 싹싹싹. 好吃. 오케이, 谢谢 따거. 따뜻해. 뜨거워. 달아. 소세지 있다, 앞에. 소세지 먹어야지. 좀 따, 먹고.
소세지도 맛있지, 자기야.
아, 한국인들이 더 많네. 아, 무슨 일이고, 여기. 명동인데, 명동. 나 옛날 기억났다. 이 근처에서 양말 신고 왔다. 내 발냄새 나서 여기 발 마사지 하는 데 있어. 이 근처에. 따거. 따거, 따거. 谢谢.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루, 탕, 탕, 후루, 후루, 후루루루루. How much? 예, 눈벨이나. 490인데, 490이면 얼마지 않아. 오케이. 룰루 come back. 오케이. 솔직히 이게 내가 집에 많아요. 23,000원에 저거 사기 너무 비싸. 뭐야. 주스집이다. 로우. Banana juice how much? Banana, banana. 50, 오케이, one. 야, 이거를 우유에 갈아줘. Bag, please. 谢谢姐姐. 피오량. 야, 야, 야. 결혼하신 것 같아. 오케이. 谢谢. 뭐야, 이거? 뭐지? Hello. Pork. Excuse me. One how much?
115.
150. 오케이, 오케이.
Okay.
자, 앉아 먹어볼게요. 어우, 谢谢姐姐. 방 분위기 흐리지 마라. 먹을게요. 여러분들 이게 카레 뿌리고 카레 향이 강하네요. 좀 특이합니다. 카레 뿌렸고 소스는 카레가루. 처음 먹어봐. 밖에는 질긴 곱창, 안에는 밥 없는 김밥, 카레가루, 곱창 카레가루인데 이거. 곱창 야채 카루가루. 조합이 꽤 하네. 솔직히 너무 질긴데. 너무 질기고 비린데. 아, 짜. 솔직히 웬만하면 다 먹겠는데 느끼하다. 솔직히 내 입맛엔 별로네. 솔직히.
음식을 먹으면서 장점을 하나도 말 못하겠어요. 맛있다고도 말 못하겠어요. 가격은 이거 180이니까 한 6,000원 안 하나? 6, 7,000원. 아, 말 진짜 없다. 딴 데 가서 먹어야겠다. 딴 거 먹어야겠다. 아, 막 입맛 빼졌어. 라라라라라. 저거 한번 해볼까? 곤충인데. 건. 응? 자. 오케이. 자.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다시 터지는 너에게 전하지 못 한번 cry.
다시 올 줄 알고 그리워 오면 언젠가는 다시 볼 줄 알고 답을 정내 밀어내도 남아있어 어느새.
You be without you anymore. 있을까? 다시.
달아주신다. 간지 났습니까? 아, 간지 안 났어요. 도파민 올라가. 밥 먹으러 가야지. 야, 여기 근데 야시장에 이게 내 진짜 여기 미인분들은 다 야시장 장사하네. 뭐야, 야시장에서 미인분들이 많네. 장사하신 분들. 자, 이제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가격 중. 나 이거 하나 먹을게요. 와.
This one,
One. How much?
350.
어?
350.
Three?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안 들린 게 아니고, 왜 이렇게 비싸지 싶어서요. 그러니까 나 혹시 기대를 의심한 게 비싼 것 같아서 물어봤어. 아, 이렇게 해서.
210块，200就。
아, 가격에 따라서 하네, 이게. 내가 돼지인 줄 알고 이 사람이 많이 해줬다, 맞지? 야, 이제 내 거다. 앉을 데 있어. 가게 바닥 앉을 데 있어. 와, 미쳤다. 아, 트와이스 노래 겁나 나온다. 자, 와, 와. 好吃,好吃. 오케이. Thank you, 谢谢. 자고. 으야. 으야. 한번 보입시다, 맛. 맛 뒤지겠다, 이거. 먹어볼게요. 와. 와. 냄새 바베큐 향 진짜 시원하게 납니다.
와, 겁나 맛있어. 포천에서 먹은 거보다 5배 맛있는데요. 14,000원. 좀 더러워도 이해 좀 해줘요. 그게 없어. 와, 죽인다. 누가 맥주 한잔 먹고 싶다. 여러분들. 칭따오 한잔 할까? 맥주 땡기는데.
Taiwan beer free for you.
How much?
Yeah,
아, free, for you?
for you.
Free?
Very good. Taiwan beer.
아, Taiwan beer. How much, how much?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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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oney, no money.
Free, free, thank you, thank you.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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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Okay.
따고 thank you, 뭐야? Thank you. 유튜브. EOMSAMYONG. 아, very, very. 好吃.
谢谢。
사장님이거든? 어떻게 알고 이걸 주셨냐? 와, 타이완 beer. 자, 살짝. 네, 19번 꿀 걸렸으니까. 자, 꿀꺽꿀꺽 갑니다. 와, 아, 와, 이거지, 이거지. 시원하면 미쳤다래. 우와, 시원하다. 와, 사장님이 정성도 있고, 야. 그냥 여러분들, 이거에 갈증 났는데, 와, 폭포수 들어가는 느낌이야. 물 그냥 벌컥벌컥이야. 와, 너무 힘들어. 와, 야, 한 입만 더 먹자. 와, 뒤에서. 간다. 와, ASMR. 오. 와, 존나 시원하다. 왜냐면 이게, 라이브는 19세 그것 때문에, 와, 존나 맛있네. 타이완 맥주도 이거 맛있네. 시원하게 죽인다. 와, 따마. 벌끈벌끈이다. 가자. 大哥 very very 好吃.谢谢,谢谢. Thank you. 아, 무엇을 먹을까요? 아, 야, 이거 아까 줄 서서 먹더라. 여러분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줄 서서 먹었어, 아까.
One. How much? 60. 대만 핫도그. 한국. 아, 뭐야, 한국어 패치. 야무지시네. 오케이. 谢谢. 여기 계속 줄 서, 이제, 여러분들. 아까도 줄 서서 못 먹었다가 지금 먹거든요. 아니야, 여기 봐봐. 손님들 계속 와. 아까 전에 줄 한, 와, 먹어볼게요. 쫄깃할 것 같아. 대만 핫도그. 튀기는 게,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 찹쌀에. 근데 나는 솔직하게 말할게. 찹쌀에 약간 중국에서 먹던 그 약간 소세지 맛이거든. 근데 내 입맛에는 결론적으로 너무 마라향이 세다? 마라향이 아니고 그 찔한 향이 너무 세다? 나는 그 향은 별로거든요. 아유. 독도는 가본 적 있어. 뭐야? 여러분들, 내가 맛 미스. 끝에 먹으니까 밥에 마라향이 난 거고 소세지가 존나 맛있는데? 이쪽에는 마라향 섞였거든. 소세지가 진짜 겁나 맛있다. 아, 이거는 맛없어. 앉아서 음료수 하나 시켜 먹고 싶다. 아, 좀 앉아서 뭐 좀 여러분들 천천히 한 잔 먹자. 콜라라도 한 잔 먹으면서. 오렌지 주스 파는가? 오케이. English. Orange, orange.
Small size 25.
아, 25. 아, small size. 아, 좀 앉을 데 없나? 와. 레모네이드 죽인다. Hello.
And me photo.
오케이, 오케이. Photo, photo.
예.
谢谢.
谢谢。
谢谢. 나를 왜 찍는지 이유는 모르겠어요. 응? 육포다. 훈제. 오케이, 마늘 one and 후추 one. How much? 400. 400. 갑자기 가격 정했다고.
사기당한 건가? 떼한다. 근데 양이 너무 많다. 여러분들 배고플 때 호텔에서 간식으로 먹어야겠어요. 겁나 커. 오케이. 한국은 못 갖고 가. 자, 여기 여러분들. 야, 오랜만에 발 마사지 좀 받을게요. 내가 혈액이 잘 안 돌아가서 인정? Hello. Foot massage. Foot massage. 여기 젊은 여자분이 있네, 옆에. 어이구야, 아이고. 잠시만, 여러분들. 아, 잠시만요. 좀 심한데, 나. 왜 이래 다 탔어? 좀 심한 게, 나 발바닥이 여러분들 지금 계속 돌아다녀서 검해. 왔다. Hello.
Hello.
발, 저의 노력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야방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나 색깔 근데 좀 이상하지, 발 색깔. 이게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발부터 마탱이 간다는데 내가 발 마탱이 간 거야, 형들. 근데 나는 솔직히 내 발 사랑스럽습니다. 야방을 많이 해서 어쩔 수 없어. 돼지인데 내만큼 이래 걸어다니는 야방 BJ도 흔치 않아요. 왜냐면
我今日伊掠电话，
아이씨, 나 진짜 아프다. 몸이 안 좋은가 보다. 유튜버, 유튜버, 어? 아, food 유튜버. 어떻게 알아? 딱 봐도 먹방 유튜버처럼 묻는데. 아이, 야, 저 아저씨인 것 같아. 나 8년 전에 냄새 났던 아저씨. 냄새 맡고 쓰러졌어, 저 할아버지. 왠지 기억이 나. 용, 용. 용, 쌈용. 엄삼용, 엔쌀용. 엔쌀용. 이게 왜 내 문신에 왜 관심을 많이 하지? 여러분, 얼굴 혈색 돌아왔어요. 혈색 좋아졌는가? 다리 이거 하고 나서. 오케이, how much?
30 minutes.
35 minutes. How much? 350.
哎，350。
됐다. 오케이. 와, 아, 오케이. 오케이, your tip.
Thank you.
오케이. 이거, excuse me, sir, sir, sir. 따거. 아, 이거, 아주 잘 받아. 따거, 따거.
I.
You, you, you.
Okay,
You eat it. 좋습니다. 육포 서비스 좋습니다. 아, 잘 받았다. 오케이, bye bye. 아, 여러분들 잘 받았습니다. 와, 근데 진짜 아프다. 팁으로 50 플러스 6% 하나 줬습니다. 시원해.